우리가 레위기 열여덟 번째 시간으로 예배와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구 장은 대제사장으로 아론이 선출되어 임직식을 마치고 처음으로 제사장 직분을 담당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일 절을 보면 제팔 일에 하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칠 일 동안 임직식을 하라, 반복해서 하라 그러셨고 팔 일째에 이제 제사장이 직접 이제 제사를 지내게 되는데, 이 팔 일이라는 표현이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이십 장 일 절에도 안식 후 첫날에 부활하셨어요. 예. 그리고 그것이 그들에게 이제 한 주의 시작이 되는 첫날이 되게 하셨죠. 안식일날 예배를 드리지 않고 안식 후 첫날 주일날 예배 드리는 것처럼 이 제사장이 팔 일째 되는 날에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요. 하나님께서도 천지를 창조하시고 칠 일째 안식하셨죠. 예. 칠 일째 안식하시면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모든 것이. 그런데 아론과 아들들은 모세가 불러다가 아론에게 말합니다. 속죄제와 번제와 이 소제와 화목제를 하나님께 드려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것은 제사, 이 너희들과 그리고 백성들을 위하여 그 제사를 드리게 하시는 겁니다. 일주일 동안을 제사장이 임직식을 반복하면서 연습하고 난 후에 팔 일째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데 제일 먼저 속죄제와 번제를 드리게 하셨어요. 하나님을 만나기에 칠 일 동안 제사를 드리고 팔 일째 되는 때에도 다시 제사를 드릴 때 속죄제와 번제를 반복해서 드리게 하신 이유는 그들이 죽을 때까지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 드려야 되는 제사가 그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 이유는 이 짐승의 제사는 불완전하다는 거예요. 히브리서의 말씀처럼. 완전한 제사가 아니기 때문에 그들의 죄를 완전히 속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마다 짐승의 피로 끊임없이 속죄와 번제를 하나님께 드려야 됐던 거예요. 그러나 얼마나, 그러니까 얼마나 번거롭고 참 힘들겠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완전한 제물 되시고 완전한 대제사장 되셔서 영단번의 그 제사를 완성하지 않으셨으면 우리는 지금도 뭐 해야 되냐면 제사를 드리고 있어야 돼요. 그런데 오늘날 우리는 제사를 드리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것이 제사가 아니고 예배입니다. 예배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우리의 모든 죄를 속하여 주신 것에 대한 감사함과 감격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와 영광 돌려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천주교는 지금도 미사를 드리죠. 네, 미사를 드려요. 그러면서 사제가 되어서, 그게 뭐냐면 제사장이에요. 사제가 돼서 지금도 어린 양을 잡아 죽이는 것과 똑같은 모습으로 미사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건 잘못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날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예배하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구원의 감격 속에 주님 앞에 나아가 감사하는 것이지 우리의 죄를 속하기 위함이 아니에요. 예수님 우리의 죄를 다 속하여 주셨는데 왜? 그래서 로마서 팔 장에 뭐라 그럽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이제는 더 이상 정죄함이 없느니라. 그러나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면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목욕한 사람은 발을 씻으면 된다고 하신 것처럼 주님 앞에 우리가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회개하는 삶은 살아야 하지만 우리가 우리의 구원의 문제에 의한 죄의 문제의 해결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함을 받은 거예요. 죄의 문제를 해결함을 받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주님 앞에 예배하며 하나님께 감사 찬송으로 영광 올려드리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를 받아 그리고 그 말씀을 받아 그것을 힘 삼고 그것을 능력 삼아 일생을 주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에너지를 하나님께 힘을 공급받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배를 통해 우리는 뭐예요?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은혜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하나님의 놀라우신 위로부터 주시는 힘을 얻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만 교회와 성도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 수 있습니다. 그러지 않으면 그 생명 되신 하나님으로부터 공급이 끊어져 버리는 거예요. 예배가 실패하면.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배가 실패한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거죠. 오늘 본문의 사 절에 보면 번제와 속죄제와 화목제를 드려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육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하라고 명령하신 것이니 여호와의 영광이 너희에게 나타나리라.
아멘. 이렇게 하라. 그리고 뭐라 그러시냐면 이건 하나님이 명하신 것이니까 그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너희들이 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너희에게 나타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요한복음에서도 주님께서 그러시거든요. 너희가 나를 믿으면 나의 영광을, 아버지의 영광을 보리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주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고 오늘 하나님께서도 분명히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다. 하나님 앞에 온전히 믿음으로 예배하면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는 뭐예요? 하나님 앞에 전심을 다해 예배하는 거예요. 전심을 다해 예배하면서 거기서 누구를 만나요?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일상 속에서 전심을 다해서 하나님의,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그것에 드러내며 나타내는 삶을 살기 위해 뭐예요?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들은 세상의 소금과 빛이라 그러시면서 마태복음에 너희의 빛을 세상의 사람들에게 보여 그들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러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방법은 뭐예요? 우리의 빛, 우리의 착한 행실이 세상의 사람들에게 보여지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뭐 하게 되면 하나님의 영광이 세상에 보여지게 되는 거예요. 마치 다니엘이 믿음으로 살았을 때 느부갓네살에게 그리고 벨사살에게 그리고 다리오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났던 것처럼 우리들도 믿음으로 살아가게 될 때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걸 사모하는 거예요, 간절히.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를, 이 공예배를 하나님 앞에 사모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않으면 우리의 삶으로 예배도 성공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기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을 간절히 찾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만나주셔야 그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밖에 나아가서도 우리의 삶 속에서 예배로 살아갈 텐데, 공예배에서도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데 무슨 힘으로 밖에 나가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으로 예배를 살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예배가 실패되어지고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면 우리의 삶 전체가 뭐하냐면 무너지는 거예요. 우리의 삶 전체가 무너진다는 말은 뭐냐면 우리의 삶 전체가 하나님께 예배로 드려지는 삶이 되지 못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하면 밖에 나가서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이라는 게 나타나지 않고 뭐예요? 세상의 사람들과 전혀 다름이 없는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거기에는 하나님의 영광으로 나타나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도 거기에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때 우리의 삶이 살아나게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이 살아나며 우리가 서 있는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그걸 하라고 여기에 남겨두셨거든요. 그걸 하라고. 그래서 주님께서 마태복음에 뭐라 그러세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로마서의 하나님의 나라는 뭐라 그러세요? 먹는 것과 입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기 위해서 의와 평강과 희락을 누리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끊임없이 기도하는 거예요. 의와 평강과 희락을 누구와요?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 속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을 이루는 거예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 의와 평강과 희락을 누리는 사람은 나와 타인, 나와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도 의와 평강과 희락을 누리도록 하기 위해 뭐예요? 그 관계를 잘 형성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 은혜를 우리 주변에게로 흘려보내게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를 누리고 있을 때 다른 사람에게 그 은혜를 흘려보낼 수 있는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사람으로 사는 겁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느니라. 아멘. 화평함과 거룩함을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라라. 모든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화평함과 거룩함을 이루기 위해서 힘써라 그 말이에요. 왜요? 그러지 않고는 어느 누구도 주를 보지 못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 하는 사람들이에요? 세상에 주를 보여주는 사람들. 그래서 예수님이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그랬어요. 너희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우리가 우리 믿, 우리 가정에 믿지 않는 배우자나 자녀들에게, 우리 동, 우리 직장에 믿지 않는 동료들에게, 우리 이웃들 믿지 않는 이웃들에게 하나님을 보여줄 수 있는 방법은 내가 그들과의 관계에서 화평함과 의를 이루기 위해. 왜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 그러셨으니까. 그걸 이루기 위해 성령 안에서 그걸 이루기 위해 기도하면서 날마다 그 관계를 잘 만들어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는 가운데 그들이 뭐 한다고요? 나를 통해서 하나님을 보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아, 저게 하나님의 사랑이구나. 아, 예수 믿는다는 게 저러는 거구나. 왜냐하면 세상은 성경을 보지 않아요. 세상은 어느 누구도 뭐 가끔 읽는 사람이 있겠죠. 책을 좋아해서 어떤 건가 궁금해서 읽어보는 사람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거의 대부분의 세상 사람들은 성경을 읽지 않습니다. 그럼 그들이 하나님과 예수님을 누구를 통해서 보겠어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어요. 그리고 요한복음 십칠 장 예수님이 그러셨어요. 아버지가 나를 보낸 것처럼 나도 저희들을 세상에 보내나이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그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본다는 건 곧 하나님의 말씀을 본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그리스도께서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세상에 보내나이다 그랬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는 이 땅에 무엇으로 보냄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자체로 보내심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의 사람들이 나를 볼 때 나를 보면서 누구를 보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내 삶 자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에 비추어지고 있다라는 인식을 가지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우리의 언행심사를 굉장히 조심하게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나를 보면서 하나님을 보거든요. 아유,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이야? 야, 난 그런 하나님 믿지 않을 거야. 그런 말 한다니까요. 그들이 성경을 한 번이라도 읽어봤냐고요? 아니요. 누구를 보고요? 나를 보고.
이게 엄청나게 무서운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공급받고 그 사랑을 받은 사람으로서 믿음의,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데 있어서 마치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고 빚지고 원통하고 힘들고 괴로운 사람들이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내가 하나님의 복의 통로가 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 며칠 전에도 제사장 아론의 그 귀와 손과 발에다가 엄지발가락, 손, 엄지손가락, 엄지 귓불에다가 피를 바른다 그랬잖아요. 그게 뭐라 그랬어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손과 발이 되어 다른 이들을 구제하면, 베드로도 그러잖아요. 다른 사람 구제할 때 주께서 주시는 힘으로 구제하는 것처럼 하라 그러셨죠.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를 경험한 사람들은 나와 같은 동병상련에 있는 그들을 볼 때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생겨요. 네, 왜냐하면 나도 그랬거든요. 사도 바울이 그래서 사도행전에서 자기를 죽이려고 밥도 먹지 않고 죽이러 따라다니는 사람들을 보면서 어땠냐면 불쌍하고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졌었어요. 왜냐하면 자신도 전에 그랬거든요. 스데반 죽이는데 앞장섰었고. 그 사람을 보면 내가 보이는 거예요. 옛날에 내가. 그러니까 너무나도 그 사람을 보면 안타깝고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게 미운 게 아니고 불쌍해지는 거예요. 긍휼히 여겨지는 거예요. 그건 어떻게 가능하냐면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그 사랑을 말씀을 통해 예배를 통해 자꾸 내가 공급받으면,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를 정말로 내가 그래서 공급받아서 그 주님의 마음을 가지면 그를 볼 때 긍휼히 여기게 돼요. 그걸 뭐라 그러냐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해요. 그게 그냥 내 이웃을 하나, 내 힘과 뜻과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몸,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을 하는데 어떻게 내 몸과 같이 사랑하냐? 어, 그럼 인간의 힘으로 불가능해요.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사랑하셨, 내가 하나님께 어떻게 사랑받았는지를 그걸 정말로 알지 못하면, 왜요? 로마서에 그러시잖아요. 우리가 아직 원수 되었을 때 아버지께서 우리를 위해 그 독생자를 죽이심으로 그 사랑을 확증하여 주셨어요. 내가 어떻게 사랑받았는지 정말로 말씀을 통해서 내가 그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만 내가 내 이웃을 진심으로 진심으로 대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는 가운데 내 옆에 있는 이들이 그 진심을 느끼는 거예요. 사람이 그러잖아요. 진심은 통한다 그러잖아요. 그건 왜 그러냐면 말하지 않아도 느껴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은 영적인 존재거든요. 예수를 믿든 믿지 않든 사람은 영적인 존재예요. 그렇기 때문에 진, 사람의 진심은 통하게 돼 있어요. 저게 가짜인지 진짜인지는 느껴져요.
그렇기 때문에 화평함과 거룩함을 쫓으며 사는 삶을 살게 될 때 그들이 나를 보면서 하나님을 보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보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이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지식적으로 뭘 새로운 걸 하나 더 배우고 알고 그런 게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힘을 얻어서 내가 세상에 나가서 믿음으로 살 수 있는 힘을 공급받기 위함이에요. 안 그러면 지치고 안 그러면 힘들고 안 그러면 내가 무너진다는 걸 내가 너무 잘 아니까 나를. 그래서 예배가 사모되는 거고 기도가 사모되는 거예요, 성도는. 그거 아니면 죽는다는 걸 아니까. 그러니까 영적으로 예민한 사람은 그걸 깨달아요. 그래서 뭐 하냐면, 그래 내가 은혜 생활 안 하니까 요즘 내가 너무나도 삶이 피폐해지고 황폐해지는구나. 내가 사람과 관계에서 사람을 너무나도 내가 막 힘들게 하고 내가 내 삶 자체가 너무 괴롭구나. 어, 그걸 느끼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느끼지 못하는 영적으로 민감하지 않은 사람들은 뭐 하냐면 지옥 같은 삶을 살면서도 아우 지겨워, 아우 힘들어, 아우 막 그냥 막 그러면서 원망불평을 막 쏟아내면서도 내가 지금 영적으로 갈급하고 영적으로 죽어 있다는 걸 전혀 생각을 못해요. 왜냐하면 막혀 있는 거예요, 영적으로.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내 삶 속에서 경험을 당연히 못하게 되죠. 이 악순환이 계속 반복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걸 끊어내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에 나오십시오라고 끊임없이 교회가 촉구하는 이유는 거기 있는 거예요. 뭐, 아유, 지겨워 죽겠네. 뭐 예배, 그게 아니고 그 사람 영적으로 살려내기 위해서예요. 우리 팔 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아론이 제단에 나아가 자기를 위한 속죄제 송아지를 잡으매.
아멘. 자신을, 자신을 위해 속죄제 송아지를 잡습니다. 그리고 칠 절에 보면 자신뿐 아니라 백성들을 위해서도 속죄제를 하나님께 드려라 라고 말씀하세요. 그러기 위해 먼저 자신이 하나님께 속죄의 제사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자신의 죄를 위해서. 하나님이 그걸 통해서 대제사장에게 뭐하게 하시는가 하면 항상 하나님 앞에 나아가 교만하지 못하게 하시는 거예요. 왜요? 자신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제사를 드리는데 백성들을 대신해서 제사를 드리면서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 중보자가 돼요. 그러다 보면 뭐하게 되냐면 자신은 이스라엘 백성들과는 다른 뭔가 특별하고 대단한 특권층이요 특별한 존재인 줄 착각해요. 하나님이 그러지 못하게 하시기 위해서 끊임없이 자기 자신을 위해 먼저 속죄하게 하셨어요. 그러면서 뭐하게, 너도 똑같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너에게 제사의 직분을 맡기셨으니 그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백성들 위에 있지 말고 백성들과 함께 서라는 거예요.
그게 오늘날 목회자들과 교회의 직분자들에게 하나님 주시는 말씀인 거예요. 우리는 교회 직분을 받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것을 맡기시는 이유는 다른 성도들보다 우리가 우월하고 대단해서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들과 똑같지만 우리에게 그들을 섬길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가 너무나도 다르지 않고 같다는 걸 알기 때문에 뭐 하게 되냐면 그들의 마음을 너무나도 잘 이해하는 거예요. 동병상련의 마음으로. 그 마음을 품고 나아가 주님 앞에 뭐예요? 엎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도록 하나님께서 제사장을 세우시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본문으로 읽지는 않았지만 이십이 절에 보면 아론이 백성들을 향해서 손을 들고 축복을 합니다. 축복함으로 속죄제와 번제와 화목제를 마쳤다 그랬는데 이 축복하는 내용이 민수기에 보면 나와요. 우리 한 군데만 읽고 마치겠습니다. 민수기 육 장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민수기 육 장 이십이 절. 민수기 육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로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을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아멘. 아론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이렇게 복을 빌어요. 그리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런 복을 받았어요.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런 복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런 복을 받은 우리들은 이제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날마다 하나님께 예배하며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그런 우리들은 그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을 내 안에 간직하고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면서 오늘 하루도 우리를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참 영적으로 메말라버리고 강팍해져 있고 척박해져 버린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이렇게 흘려보낼 수 있는 하나님의 복의 통로들로 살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과 세상을 화목하게 하기 위해 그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받은 사람들로서 모든 사람을 대할 때 화평함과 거룩함을 쫓을 수 있는, 왜요? 그것을 통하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기 때문에.
화평함과 거룩함을 이루기 위해 날마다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공급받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